오늘은 우리가 하박국 여섯 번째 시간으로 부흥하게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하박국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박국 선지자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의한 남유다가 이렇게 죄악이 가득해져 가는데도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의 부르짖는 소리에 응답지 않으실 때 하박국이 답답해서 하나님 어느 때까지 듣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면서 울부짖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박국에 응답하셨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는가 하면 하나님이 남유다를 심판하신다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남유다를 심판하시는데 남유다보다도 악한 바벨론을 들어다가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하박국이 하는 말이 하나님 그게 옳습니까? 라고 되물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들으려고 기다렸는데 하나님이 이 묵시를 기록하라. 그리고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할 것이니 기다려라. 그리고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한 날이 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런 날을 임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하박국은 이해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실까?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다 헤아리거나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공의롭다, 정의롭다, 불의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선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던 그건 선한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이 그건 좀 잘못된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있어요. 왜 그래요? 인간적인 판단의 기준에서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 모든 것이 선하신 일인데 인간의 기준에서 보면 이건 불의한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되는 일들이 있다고요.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틀리고 하나님이 맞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성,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내가 놀랐다는 거예요. 일 절을 보면 시가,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그랬습니다. 예, 시가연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 문학적 용어로 쓰일 때는 슬픈 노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음악적 용어로 사용될 때는 매우 빠르고 열광적인 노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혀 상반된 두 가지의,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문학적이든 그리고 음악적 용어든 간에 이 두 가지 뜻 모두를 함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떨 땐 슬픈 노래고 어떨 땐 열광적이고 어, 기쁜 노래이기 때문에 그래요.
무엇이 슬픈 노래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어, 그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슬픈 노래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이 열광적이고 기쁜 노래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기쁜 노래이기도 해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구원하신다는 내용이 동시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내용도 함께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때는 그 심판이 곧 이스라엘의 구원의 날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도 예레미야 오십 장을 봤잖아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신다. 그런데 바벨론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이 뭐 하신다 그랬어요? 느부갓네살이 심판당하고 고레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보내는 날이다 그랬어요. 그건 이 세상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만 봐도 그렇잖아요. 우리나라가 일제치하에서 삼십육 년, 삼십오 년 이렇게 식민지 생활하다가 해방되는 날이 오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해방되는데 천구백십 년에 이제 시작돼가지고 그 해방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이 차 세계대전 때문이잖아요. 일본하고 싸우다가 미국이 저 히로시마하고 나가사키에다가 팔월 구일하고 십일에다가 원자폭탄 터뜨리는 바람에 일본이 항복했어요. 그리고 팔월 십일일 터지고 난 후에 십오일 날 바로 광복됐습니다. 일본은 완전한 패배가 임했어요. 원자폭탄 두 대 맞고 완전히 패배했습니다. 근데 일본이 패배가 곧 우리의 뭐가 돼요? 광복이 돼요. 일본의 심판이 우리의 구원이 됩니다. 그게 이 세상에서도 얼마든지 동일한 모습으로 비교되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날은 한쪽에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은 늘 함께 갑니다. 그래서 일 절에 시기오놋이라는 슬픈 노래와 빠르고 열광적인 노래라는 말이 같이 간다는 말이 그거예요. 바벨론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구원이 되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구원 두 가지를 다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런 말씀들을 가지고 교회 부흥에다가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그 말도 맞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 뭐라 그랬냐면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를 같이 우리가 봐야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라는 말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의미하고 있는데 주의 일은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은 남유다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남유다를 심판하셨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빨리 실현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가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남유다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도 됩니다. 그 두 가지가 주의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 행하시옵소서. 그리고 뭐 중에라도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분명히 이 불의한 남유다를 저 남유다보다도 더 불의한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하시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저 무자비한 바벨론이 남유다를 심판할 때 그 심판 중에라도 뭘 잊지 마옵소서? 긍휼하심을 잊지 말아 주옵소서. 완전히 진멸당하게는 마시고 하나님 조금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 그들을 심판하시는 주의 일이 있어야 그 다음에 무엇이 있어요? 바벨론이 심판을 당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이라는 단어, 영어로 리바이벌이라고 하잖아요. 다시 살아난다는 겁니다. 그 말은 죽어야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바벨론을 통하여서 무자비하게 죽고 다시 살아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흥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 수년 내에 부흥을 부흥하게 하옵소서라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 하박국 입장에서는 하나님, 이 남유다를 빨리 심판해 주세요. 그 말과 똑같은 거예요. 좀 이상한 기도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예레미야를 보면 이 말씀이 금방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선포하라고 하신 말씀이 뭐였어요? 일 장부터 마지막까지 초지일관으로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건 딱 하나입니다. 너희들은 바벨론에 항복해라. 그러니 남유다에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 예레미야는 어떤 존재예요? 매국노요. 나라 팔아먹는 놈이고, 아니 어떻게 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선민인 우리가 저 할례 없는 이방 땅의 백성들에게 항복할 수 있느냐? 죽으면 죽었지 끝까지 싸우자 그래야지 어떻게 항복하라 그러느냐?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거의 매국노 같은 사람이 된 거예요. 그 당시로 보면. 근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바벨론에 항복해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고 하박국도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이게 옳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막 질문하고 항의하던 하박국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나서 뭐라 그래요? 주여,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그런데 진노 중에도 긍휼은 잊지 말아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박국이 이런 기도를 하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어찌됐든 하나님 심판해 주옵소서 그러면서도 자기 조국인데 자기 조국이 이런 심판을 당한다는 말씀을 듣고 얼마나 가슴이 저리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 절을 보세요. 예레미야 일 장 십 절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이유가 뭐예요? 다시 건설하고 심기 위해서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예레미야 강의할 때 뭐라 그랬어요? 이걸 하나님의 재건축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리모델링하지 않으시고 재건축하시는 분이다 그랬어요. 그게 하나님의 부흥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땐 사람을 고쳐 쓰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걸 통해 우리를 구원하셔서 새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은 건설하심과 심음은 먼저 선행되는 것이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들을 때 어떻게 듣는다 그랬어요? 예레미야 칠 장에 욕으로밖에 안 들린다 그랬어요. 저주로밖에 안 들리는 거예요. 왜요? 심판만을 말하는 것처럼 들리니까요. 그런데 모든 부흥이 있을 때, 영국의 웨일즈에서 부흥이 일어났을 때, 미국의 대각성 운동의 부흥이 일어났을 때, 한국의 저 평양에서 대부흥이 일어났을 때, 모든 세계적으로 굵직굵직한 부흥이 일어났을 땐 제일 먼저 부흥 이전에 철저한 회개가 있었습니다. 장대현 교회에서 회개가 일어날 때 집회가 시작돼서 새벽 두 시, 세 시까지도 사람들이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밤이 새도록 한 사람씩 일어나서 자기 죄들을, 정말 수치스럽고 말할 수도 없는 죄들을 공개적으로 다 고백했어요. 그러면서 온 교회가 전부 다 회개를 했습니다. 사람들 앞에 일어나서 공개적으로 자기 속으로 말할 수도 없는 죄들을 다 회개했어요. 그리고 나서 평양에 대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 그리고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밀접해서 회개 없는 부흥은 절대 없습니다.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는 일 없이 다시 사는 일은 죽어도 없어요. 죽지 않으면 안 살아납니다. 그게 기독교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주님 앞에 철저하게 쪼개지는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내가 죽어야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서 그 하나님의 다시 살리심의 은혜를 경험하고 부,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속에 살아가는데 그걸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긍휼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는 말씀이 그 세 가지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멸망과 바벨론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다 담고 있는 말이에요. 그리고 삼 절 말씀 보면 우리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산 바란 <clears throat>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이 데만과 바란산은 정확하진 않지만 시내산을 칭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시내산에 하나님의 영광을 덮었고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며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 나오며 라고 표현했는데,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모세 시대 때 시내산에서 강림하실 때의 사건을 그대로 기록한 거예요. 하나님이 임하실 때 우레가 임하고 번개가 임하고 그러면서 백성들이 두려워서 그 근처, 근처에도 오지 못하잖아요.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 하시냐면 육 절 말씀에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구, 무궁한 작은 산들이 엎드러지나니 그가 행하심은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옛날에 이 사극 같은 거 보면 임금이 나가면 이렇게 임금이 이렇게 어디 마을 같은 데 행차를 할 때 뭐라 그래요? 어, 무슨 뭐 뭐라 그래요? 뭐 대형 마마? 뭐 하여튼 간에 뭐 임금님 행, 뭐 행차요 그러면 사람들이 뭐 합니까? 가만히 서 있다가도 갑자기 일렬로 쫙 엎드려 가지고 왕 얼굴도 못 못하고 땅에 엎드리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그 왕에 대한 경외심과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얼굴도 못 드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을 들라 그러면 얼굴을 드는 것도 두려워서 제대로 들지도 못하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현현하시면 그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모습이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뭐라 그래요? 화로다, 나로 죽게 되었도다. 왜요? 하나님을 배웠으니 나는 죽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죄된 인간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모습들인 거예요. 그리고 칠 절 말씀 보면 우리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장막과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쉽게 말하면 오늘날로면 집이 흔들린다 그 말이에요. 원래 집은 안전한 것이고 편안한 곳 아닙니까? 쉼의 공간이에요. 근데 그것이 뭐 한다고요? 흔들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에게 안전한 곳, 우리의 피난처가 될 만한 곳 많을 겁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는 집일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 말하는 것처럼 땅이 진동한다, 쉽게 말해 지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집에서 빨리 나와야죠. 지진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파트 사는 거 아닙니까? 아파트 살아도 위로 올라갈수록 비싸요. 뭐 아파트 한 오십 층짜리 맨 꼭대기 살아보십시오. 지진 나면 그대로 죽는 겁니다. 어디 도망도 못 가요. 제일 비싼 곳이 제일 위험한 곳이 됩니다. 안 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번 흔들어 버리시면 사람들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그 모든 것이 다 한순간에 무너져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에 터키에서 일어났던 그 대지진 보잖아요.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정말 비극적이고 비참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번 흔들어 버리시면 그 앞에 어느 누구도 안전한 곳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팔 절 말씀 보면 우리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이 분이 여기시네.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는데 강들을 분, 분이 여기시고 강들을 노여워하시고 바다를 향해 성내시고, 그리고 구절을 보면 주께서 활을 꺼내서 화살을 쏘시는데 주께서 강들을 뭐 하신다고요? 땅을 쪼개십니다. 그리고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어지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그리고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를 멈추었나이다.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 심판의 대상이 누구예요? 강과 바다와 그리고 뭐 또 어디예요? 달과 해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걸 심판하신다는 건 뭘 상징하는 것인가 하면 그 당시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올라가 있는 모든 나라들, 우리가 어제 예레미야 오십 장에서 봤잖아요. 그 앞에서 예루살렘 빼고 열, 이 애굽부터 해서 바벨론까지 열 개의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을 봤잖아요. 이 모두가 하나님께서 그 나라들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담아놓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나라들을 하나님이 뭐 하신다는 거냐면 한순간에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면서 뭘 말씀하시는 건가 하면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이게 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오는 이 내용들을 십이 절에서 함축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왜 밟으셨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밟으신 이유 딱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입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사 장 한 군데, 이 사십오 장 한 군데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우리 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고 쇠빗장을 꺾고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종 내가 택한 이스라엘을 위하여 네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아멘. 이게 누구를 말해요? 바벨론의, 아니, 페르시아의 고레스요. 페르시아의 고레스를 들어서 하나님이 누구를 심판하세요? 바벨론을 심판하십니다. 그 이유는 어제 본 것처럼 바벨론의 교만함 때문이죠. 그런데 바벨론이 심판을 당함으로 누가 구원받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를 사 절에 뭐라 그러세요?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고레스를 세우신 이유는 딱 하나래요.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칠십 년 후에 너희들이 돌아오리라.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고레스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말하는 것처럼 주께서 노를 발아서 땅을 두르셨고 분을 발아서 여러 나라를 밟으셨도다. 누구를 통해서요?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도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하박국이라고 하는 한 사람, 자기 나라를 위해서 그 나라를 하박국이라는 말 이름 뜻처럼 끌어안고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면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이 나라를 심판하겠다. 그리고 하박국이 기도해요. 하나님, 이 수년 내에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켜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은 하박국의 기도를 들으시고 뭐 하십니까? 남유다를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끌려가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이 다 찰 때 다니엘이 예레미야 서책을 읽고서 그 칠십 년이 다 찬 줄 알고 그때에 뭐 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제 옷을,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니엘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뭐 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구원하셨어요. 그 일을 위해서 누구를 사용하셨어요? 고레스를 사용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셨습니다.
동역자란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사람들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박국처럼 그 말씀이 때로는 처음부터 내게 수, 수용되고 그 말씀이 아멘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 이거 옳은 일입니까? 이거 잘못된 것 아닙니까? 라고 묻는데도 하나님은 하박국을 책망하시는 게 아니라 뭐 하셨어요? 차근차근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닫게 됐을 때 하박국은 뭐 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니엘도 하나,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때가 된 줄 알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뭐 하세요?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세요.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홀로 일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기도하게 만드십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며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되시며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데 기도하게 하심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를, 나를, 기도하는 나를 하나님을 더 풍성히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자라게 하시며 그 일이 되어지는 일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기를 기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뭐 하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 한 군데 마지막으로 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일 절부터 읽어드려갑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러니 너희들은 뭐하래요? 십삼 절에 십이 절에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뭐하라? 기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뭐할 것이다? 들을 것이다.
자, 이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내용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이 분명히 칠십 년이라고 못 박아 놓으셨는데 그 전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칠십 년이 되지 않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실까요? 아니요. 돌이키지 않으십니다. 하박국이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박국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아직 되지 않았는데 하박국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박국의 기도를 들으시고 때가 되지 않았는데도 심판을 먼저 하실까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에서 제일 황당한 기도가 뭐냐면 마가의 어머니 집에 사람들이 모여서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기도한 내용이에요. 야고보가 먼저 헤롯에게 목배임을 당해서 죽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베드로가 잡혀가요. 그리고 이제 베드로도 명절이 지나고 나면 죽을 차례가 됐어요. 근데 마가의 집에서는 사람들이 모여서 거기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베드로를 감옥에서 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그 마가의 어머니 집에 데리고 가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 집에 문을 두드리고서 뭐 문 열어달라고 이야기했겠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누군가 기척이 들리는 거예요. 근데 여종 하나가 뭐라 그러냐면 베드로입니다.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너 미쳤구나. 아니 감옥에 갇힌 베드로가 어떻게 오느냐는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이 모여서 뭐 했다고요? 기도요. 근데 베드로가 풀려났으면 좋겠다고 기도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베드로가 풀려나서 왔어요. 그랬더니 여종이 베드로가 왔습니다. 그랬더니 너가 미쳤다. 다시 베드로가 왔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와? 그의 사자, 그의 천사가 왔겠지. 그런데 진짜 베드로가 왔어요. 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응답하셨어요. 왜 응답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그 기도에 응답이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기도 같은 그 기도에 응답이 일어난다고요. 왜? 하나님의 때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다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그래서 뭐 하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요? 주님께서 그러죠. 내가 올 때 너희들에게서 믿음을 보겠느냐? 어떤 믿음이요? 그 간청하는 과부와 같이 끝까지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을 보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제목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먼저 재단하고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의도와 목적은 분명해야겠죠. 의도와 목적이 악하고 내 욕심과 욕망을 위한 거라면 우리가 개인적으로 내 스스로가 알잖아요. 그럼 그거는 하지 않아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기도라면 어떤 기도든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을 이루실 것이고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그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부흥이 일어나기도 하시고 이스라엘의 회복이 일어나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일을 하시기도 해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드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지나가면서 얼마나 많이 부흥시켜달라고 기도했습니까? 어, 기도했어요. 어, 기도의 응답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기도의 응답 때문에 얼마나 감사하고 있습니까? 분명히 기도했고 기도의 응답이 왔는데 마치 사도행전의 그 사람들과 똑같은 반응은 아닙니까? 야, 베드로가 어떻게 와? 그의 사자가 왔겠지. 그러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살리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부흥을 주셔서 새 일을 행하시는 새 날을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